안녕하십니까, 백평입니다. 어, 정치라는 것은 국민을 또 국가를 위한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정치라는 것은 어, 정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자신의 개인적인 어, 정치관, 비전, 철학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저의 정치인으로서의 가장 기초적인 덕목으로 보는 요소들입니다. 제가 가장 싫어하는 정치인은 어떤 정치일까요? 여러분들 이미 다 아실 겁니다. 저는 진영 선동 정치를 가장 싫어합니다. 제가 진영 선동 정치를 가장 싫어하는 이유는요, 선동을 통해서 인기를 끌어올리려는 그런 정치가 어, 그동안 인류 역사상 얼마나 많은 폐해를 입혔는지를 직간접적으로 많이 겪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국 전 장관 일가족의 그 검찰 수사의 대대적인 그 수사, 그때부터 어, 김용남, 음, 지금 국민의힘 소속일 거예요. 전 의원, 그리고 최민희 더불어민주당 전 의원, 이 두 분들 거의 뭐 콜라보 하듯이 어, 아침마다 뉴스공장 나오셔서 어, 썰전 아닌 썰전을 어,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그렇고. 근데 이제 지난번 조국 이슈를 이제 마감하는 그런 어, 방송이 있었을 때 이 두 분이 서로 덕담을 나누는 과정에서 별나게 최민희 전 의원, 김용남 전 의원한테 그렇게 각별하게 성공하길 바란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제 어, 끝 마무리가 됐어요. 근데 저는요, 참 역겨움을 느낍니다. 어, 그리고 정말로 이 두 사람은 정계에서 은퇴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뉴스공장에 어, 출연을 할 때 어, 자기의 어떤 이슈나 어, 본인 어떤 개인적인 정치적 철학 이런 거는 말 못하겠죠. 근데 이분들이 단 한 번도 자신의 정치 철학이나 정책 이런 부분을 말한 적이 있습니까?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 선동꾼들이고요. 차라리 그냥 유튜버나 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너무 과격하다고요? 아닙니다. 이 두 사람은 나름대로 이 양쪽 진영에서는 입담이 있다라는 그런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스공장에 단골로 등장하는 것 같아요. 근데 조국 이슈를 마무리하는 그 과정에 어, 보여준 모습이요, 어, 상당히 좀 짜증이 났습니다.
그 이슈를 통해서 본인들을 어, 사람들 앞에 노출을 시키고 어, 진영의 어, 지지를 받아서 정치 한번 해보겠다라는 게 계산이라는 게 너무나 명확했거든요. 어, 조국 일가족의 슬픈 그 이슈를 어, 발판 삼아서 정치를 하겠다. 이 다시 한번 의원 배지 달아보겠다. 아니면 다시 한번 뭐, 어, 국회의원 안 되면 시장이라 하겠, 라도 하겠다. 이게 저는 너무 좀 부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지저분하게 보여요. 그리고 나서 어, 지속적으로 계속 둘이 콜라보처럼 나오는데요. 제가 가장 싫어하는 어, 그 민주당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 중에 홍영표라는 네, 의원 정말 싫어하죠. 과거에 김성태 의원과 절친이라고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됐던 사람입니다. 뭐 협치를 내세우는 그런 어, 민주당 내 협치파 중에 아, 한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민희 전 의원 조국 이슈를 가지고 희죽희죽 웃으면서 발언했던 것도 피가 끓어오르게 열이 받고요. 그리고 그 마무리할 때 김용남 의원에게 뭐 잘 되길 바라네 뭐하네 이런 식으로 덕담 나누면서 우, 웃으면서 했던 것도 정말 열이 받고요. 그 이후로도 꾸준히 둘이 나와서 말 주고받는 거 보면은요, 이게 무슨 정치인가 싶기도 합니다. 저는 최민희 전 의원이 단 한 번이라도 여성 의원으로서 역할을 했는지, 여성 정치인으로서 역할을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저는요, 이 두 사람은 그냥 표 구걸을 하는 그런 가장 어, 너무나 그냥 그저 그런 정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여성 정치인들 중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전국의 구십오 퍼센트가 되는 어, 한부모 여성분들이 어, 양육비를 못 받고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틀릴 수 있어요. 제 체감 지수이기 때문에 대부분 못 받고 있고, 못 받는 이유가 그 이유 때문에 제가 굉장히 비판적입니다. 어, 법이 없어서 못 받고 있습니다. 검수완박도 이제 어떻게 되는지 흐지부지 돼가고 있고, 그리고 협치네 뭐네 하면서 뭐 법사위원장 이번에 하반기에는 국민의힘 쪽에 넘겨주자라는 주장을 하는 이 협치파, 참 이놈들도 짜증이 나고요. 그리고 겉으로는 박 터지게 싸운 척 하면서도 뒤로는 덕담 나누는 그런 정치인들도 참 역겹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두 사람 절대로 정치 배지 달거나 시장되거나 이런 일 없도록 막을 생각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치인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요, 어, 김대중, 어, 그리고 이재명, 이 두 사람이고요. 그리고 민주주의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정치인은 김대중, 노무현, 유시민입니다. 현실적으로 그래도 잘 정치를 잘하는 사람은 이재명이죠. 워낙 실행력이 높아가지고요, 무서울 정도입니다. 어, 그리고 한 성깔 하죠. 그 한 성깔이 바로 어, 이 사람의 실행력을 어, 더 강하게 추진하는 추진 연료를 네, 대고 있습니다. 화끈해야 되죠. 화끈하니 하지만 똑똑하게 일처리하는 사람. 최민희 전 의원, 김용남 전 의원, 제발 사라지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계속 이슈 가지고 나와서 둘이 어, 뒤로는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팍 터지게 싸우는 이슈 언제까지 봐야 되죠? 제가 뉴스공장 안 본 지가 꽤 됐습니다. 근데 오늘 아, 시민언론 더 탐사를 제가 이제 유일하게 구독하고 있잖아요. 아, 구독하다 보니까 어, 알고리즘이 뉴스공장을 추천하는데, 뉴스공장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유시민 되게 좋아하잖아요. 유시민 그 전 복지부 장관이 어, 출연하는 뉴스공장이 프로가 있더라고요. 변상욱 이제 전 그 아나운서랑 같이 나오는. <laughs> 아, 역시 그 영상도 최고였습니다. 최근에 이제 윤석열 어, 대통령에 대한 뭐 탄핵 가능성 여부라든가 또 막말 논란이라든가 등등 해서 저와 너무나 생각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게 기분 좋게 봤는데 그걸 보고 시청하고 나니까 <laughs> 이 두 사람 얼굴이 딱 뜨는 거예요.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화가 나더라고요, 진짜. 아, 감정을 추스리고 나중에 요목조목 어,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지만, 아, 네. 이슈가 있을 때마다 뭐 김어준 씨랑 두 분이 친한가 봐요. 어, 지금 약속이라 한 듯이 항상 벌써 몇 년째입니다. 어, 삼 년째 벌써 이렇게 콜라보로 둘이 나와서 벌이는 쇼가요, 진짜 징글징글 역겹습니다. 어, 제발 좀 사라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뉴스공장도 웬만하면요, 변화를 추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나와서 맞붙으면서 두 사람이 각 진영별로 지지율이 올라가면 좋겠다, 이런 계산발인지, 아니 이 두 사람이 서로 친해서 야, 이번에도 너도 나랑, 이번에도 너랑 나랑 한번 뉴스공장 떠가지고 계속 한번 콜라보를 한번 노려볼까 이런 건지, 시너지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참 엿같은 경우입니다.